지금의 안전과 행복은 누군가의 희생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많은 민들레가 가뭄으로 죽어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건너편에는 햇빛도 물도 가득합니다. 문제는 아주 뜨거운 길을 건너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민들레는 목숨을 걸고 그 길을 건넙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도착 직전 죽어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그는 마지막으로 씨앗을 뿌렸죠. 시간이 지나자 비옥한 땅에 다시 민들레가 가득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오늘 내가 누리는 안전이나 행복은 결코 나 혼자의 힘으로 주어진 것이 아니다. 수많은 이들의 희생과 실패 위에 지금의 자리가 세워진 것이다. 전쟁터에서 쓰러진 자들이 있었기에 평화가 있고, 굶주림과 가난을 견딘 자들이 있었기에 풍요가 있다. 내가 지금 누리는 안도와 행복은 과거 누군가의 고통을 대가로 얻은 덧없는 휴식이다. 그러니 지금의 안전을 자랑하지 마라. 오늘의 행복을 당연히 여기지 마라. 그 모든 것은 비처럼 내게 주어진 것이다. 그저 겸손하게 감사해야 한다. 그런 책 쇼펜하우어 서재에서 훔친 인생.